하나님을 대면한 자, 위대한 선지자, 히브리 민족의 가장 뛰어난 지도자, 화려한 수식어가 따라다니는 그 이름, 모세. 그 후에는 이스라엘에 모세와 같은 선지자가 일어나지 못하였나니 모세는 여호와께서 대면하여 아시던 자요 여호와께서 그를 애굽 땅에 보내사 바로와 그의 모든 신하와 그의 온 땅의 모든 이적과 기사와 모든 큰 권능과 위엄을 행하게 하심에 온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그것을 행한 자이더라. 애굽의 왕자로 사십 년, 광야의 나그네로 사십 년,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사십 년을 살며 눈이 흐리지도 않고 기력이 쇠하지도 않았던 백이십 살의 모세는 가나안 땅을 목전에 두고 죽음을 맞이합니다. 출애굽을 경험하지 못한 다음 세대를 둔 그들의 부모를 향해 유언과 같은 말을 남겼습니다. 쉐마 이스라엘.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아 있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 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모세는 부모 세대에게 온갖 기회를 살려 부지런히 하나님을 가르치라 명령했습니다. 자녀와 따로 있을 때에도 함께 모여 같이 있을 때에도 자녀의 신앙교육은 어떤 일이 있어도 미루지 말고 그곳이 어디든지 하나님의 말씀을 수시로 자녀에게 가르치라 말했습니다. 모세의 뒤를 이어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된 여호수아. 그는 요단강을 육지같이 건너고 무너지지 않을 것 같던 여리고성을 무너뜨리고 가나안의 왕들을 굴복시키며 약속의 땅을 차지한 모세의 후계자였습니다. 하지만 여호수아는 처음부터 강한 사람도 담대한 사람도 아니었습니다. 모세가 죽은 후 하나님이 여호수아에게 하신 말씀, 강하고 담대하라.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하나님은 모세에 이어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된 여호수아에게 반복하여 말씀하셨습니다. 강하고 담대하라. 그는 말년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자신의 신앙 고백과 같은 말을 남깁니다. 그러므로 이제는 여호와를 경외하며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그를 섬기라.
너희의 조상들이 강 저쪽과 애굽에서 섬기던 신들을 치워버리고 여호와만 섬기라. 만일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 너희에게 좋지 않게 보이거든 너희 조상들이 강 저쪽에서 섬기던 신들이든지 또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 있는 아모리 족속의 신들이든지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하니. 여호수아, 그가 강하고 담대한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될 수 있었던 이유는 하나님의 약속이 그와 함께했기 때문입니다. 내가 어디로 가든지 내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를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세우기 위해 모세에게 그를 가르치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모세는 여호수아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주었습니다. 너는 여호수아에게 명령하고 그를 담대하게 하며 그를 강하게 하라. 모세가 여호수아를 불러 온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그에게 이르되 너는 강하고 담대하라. 너는 이스라엘 자손들을 인도하여 내가 그들에게 맹세한 땅으로 들어가게 하리니 강하고 담대하라. 여호수아가 여리고성을 무너뜨릴 수 있었던 비결은 그의 강함이 아니었습니다. 여호수아가 가나안을 정복할 수 있었던 비결은 그의 담대함이 아니었습니다. 내가 어디로 가든지 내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홍해를 가르신 하나님, 만나와 메추라기를 준비하신 하나님, 구름과 불기둥으로 인도하신 하나님, 모세는 자신과 함께 하신 하나님을 여호수아에게 들려주었고, 여호수아는 모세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믿음으로 적들과 맞서 싸웠습니다.
성경 주석가였던 매튜 헨리는 말합니다. 가정을 작은 교회로 만드십시오. 부모는 하나님의 은혜를 먼저 경험한 자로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야 하고 하나님이 하신 일들을 말해야 합니다. 그 일은 하나님이 부모에게 맡겨준 가장 중요한 역할이자 책임입니다. 그는 덧붙여 이렇게 말했습니다. 가정 속의 교회야말로 당신이 자녀에게 물려줄 수 있는 가장 좋은 유산입니다. 지금 당신은 자녀에게 하나님에 대해 들려줄 수 있는 시간이 얼마나 남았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칠 수 있는 시간이 얼마나 남았습니까? 하나님께서 하신 일들을 말할 수 있는 시간이 얼마나 남았습니까? 그 시간이 얼마나 남았는지 우리는 알 수 없지만 그 때가 오고 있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들려줄 수 없고 가르칠 수 없고 말할 수 없는 그 시간이 점점 다가오고 있습니다. 오늘 바로 지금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자녀에게 가르치고 당신과 함께 하신 하나님을 들려주시기 바랍니다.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이 우리의 자녀들과 함께 하실 것입니다. 우리의 자녀들은 그 믿음으로 강하고 담대하게 살아갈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가 자녀에게 물려줄 수 있는 가장 좋은 유산입니다.